자, 이 문제가 이제 굉장히 악명 높은 문제다 보니까 지난번에 설명을 대충 해서 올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많이 못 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더 오픈을 많이 해야겠다 해서 아예 이런 식으로 다 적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길어요. 근데 이게 적고 나서 보니까 이게 A4 용지 한 장에 이만큼이 들어오는데 아직 답이 나오기 전이에요. 그래서 물론 문제를 적은 부분도 있습니다. 문제는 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정도가 문제긴 한데 본격적인 풀이가, 그리고 이 그림은 사실 없죠, 문제에. 그러니까 이 그림도 이제 문제 풀이의 일부분이라고 보면은 거의 한 이만큼, 거의 한 이만큼이니까, 근데 아직 풀이가 덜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뒤에 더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어마어마한 양을 이제 더 이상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 앞으로의 수능에서는 이 정도의 연산은 나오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유물로 이제 남게 될 확률이 높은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함수가 먼저 0부터 2 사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주어졌어요. 이렇게 주어졌을 때 0부터 1 사이에서는 이제 이런 지수함수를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1부터 2 사이에서는 이런 지수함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조건 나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두 칸 뒤에서 그 전에 있던 함수 fx의 마이너스 2분의 1배를 한 것과 같다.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은, 지금 이 모양의 그래프가 두 칸 뒤에서 이렇게 그려질 건데 마이너스 2분의 1을 하기 때문에 반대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얘가 올라가 있으면 이제 반대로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이 x축으로부터의 거리도 점점 짧아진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짧아져요. 그래서 여기가 1,1이라면 여기는 3, 마이너스 2분의 1, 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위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 이 부분을, 여기 있는 이 부분이죠. 여기 있는 이 부분에 대한 함수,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한 함수를 fax라고 하고, 지금 여기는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fbx라고 했을 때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똑같이 fax의 마이너스 2분의 1배한 것, 그리고 여기를 fbx의 마이너스 2분의 1배한 것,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평행이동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부분의 함수와 이 부분의 함수가 똑같은 함수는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함수를 평행이동을 이렇게 시킨 다음에 걔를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서 뒤집어 줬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지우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평행이동이 한번 들어오는 거예요. 평행이동이 2의 x-2 마이너스 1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4 곱하기 2분의 1 x가 있는데 여기 x-2에 마이너스 1이 있고 나서 이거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1이 한번 곱해진 거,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gx라고 하는 표현이 있고요. gx는 이렇게 정의 내려져 있는데 얘는 미분계수처럼 생겼지만 미분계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전문적으로 뭐라고 표현하는 용어가 있는데 지금 제가 생각이 안 나요, 그 단어가. 그래서 이제 미분계수는 아니고요. 이게 그림상으로 이해를 해보게 되면은 이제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에 그 어떤 x에 대해서 x 플러스 h, x 마이너스 h 해서 이 두 지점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두 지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평균 기울기를 만든 상황에서 h를 0으로 수렴시키면은 이 점들이 이제 점점 작아지겠죠. 이러다 보면은 이제 어떤 현상이 만들어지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여기 x 근방에서 이렇게 뾰족한 상황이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이제 계속 만들어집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울기가 있고 점점 가까워지니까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해서 미분계수면 원래 이 뾰족점에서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의 기울기가 다르겠죠. 당연히 뾰족점이니까. 그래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은 값으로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지점을 이제 미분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계산을 해버리게 되면은 평균 기울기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어떤 기울기 값이 이제 유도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뾰족점에서도 이제 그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제 gx는 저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 x의 값이 만약에 자연수가 아니라고 한다면 gx는 그냥 노멀하게 얘를 추종할 거다 이 얘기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원래 이제 요 사이에다가 마이너스 fx 플러스 fx 이렇게 이 항들을 추가시켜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앞에서도 f'x가 만들어지고 뒤에서도 더하기 f'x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매끄러운 곡선 형태를 띠고 있으면은 gx는 그냥 일반적으로 e prime x라고 봐도 무방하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끄러운 곡선을 지나가는, 이런 완만하게 이렇게 매끄러운 곡선을 지나가는 구간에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줄 수 있다 이 얘기인데, 이때 요 부분 보이시죠? 1, 2, 3, 4, 5, 6과 같은 부분을 보게 되면은 홀수 같은 부분은 이제 이렇게 뾰족점이 나와요. 그래서 뾰족점이 나와가지고 지금 얘가 아닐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2하고 4 같은 부분을 보게 되면은 함수가 교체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이 FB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지수함수 얘하고는 전혀 성질이 다른 함수죠. 그래서 함수가 교차되고 있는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얘로 생각해 줄 수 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자연수가 아닌 상황에서만 얘로 생각한다, 이제 이 부분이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x가 어떤 홀수인 상황에서, 이제 홀수 자연수를 의미하죠. 홀수 자연수인 상황에서는 그러면은 얘는 과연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일단 위에서 하라는 대로 이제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얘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때 이 f하고 이 f가 서로 다른 f가 되는데, 이때 이 f는 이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기호가 하나 나오는데, 이제 이게 바해서 x의 요 값을 대입했을 때 얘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f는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식의 x자리에 이 값을 대입하겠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함수의 모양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일부러 이렇게 썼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 이제 상당히 의아할 것 같은데, 이제 위에 있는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부분을 조금 지우죠.
자, 기준선을 하나 잡을게요. 이제 여기 있는 이 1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지금 홀수를 보는 상황이니까 이 1하고 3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홀수를 2m-1로 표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는 이제 m이 1인 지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 있는 부분은 이제 m에 2를 대입한 지점, 그다음 5 같은 경우는 m에 3을 대입한 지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을 때 이렇게 뾰족점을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여기 있는 뾰족점, 여기 있는 뾰족점, 여기 있는 뾰족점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오른쪽 함수는 이제 얘를 따라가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에 주어진, 원래 주어진 함수 이제 얘잖아요. 그런데 어떤 n번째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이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부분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한 번 곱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두 번 곱해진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규칙성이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이제 안 곱해진, 0번 곱해진 상황으로 보게 되면 이 인덱스 m을 기준으로 보시면 m이 1인 상황에서는 0이고 m이 2인 상황에서는 여기가 1이고 그 다음에 m이 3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2인 거를 관찰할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한 번 적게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n-1번 곱해진 상황에서의 얘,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의 평행이동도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x가 단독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평행이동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데, 지금 처음에 m이 1인 상황을 보게 되면 평행이동을 할 필요가 없겠죠. 이 그래프 그냥 그대로인데 m이 2인 상황을 보게 되면 평행이동을 이렇게 해와야 됩니다. 여기 있는 그래프를 이렇게 옮겨 놓고 나서 곱하는 거죠. 그래서 평행이동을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옮겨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m이 2일 때 평행이동 한 번, m이 3일 때 평행이동 두 번 이렇게 가니까 얘도 이제 n-1번 평행이동이 되는데 n-1번 평행이동인데 한 번 건너뛸 때마다 두 칸씩 건너뛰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과 같이 x축 평행이동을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식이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여기 있는 f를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f는 이 오른쪽에 있는 f는 이제 이쪽 곡선일 거예요. 이쪽 곡선. 그래서 이쪽 곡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쪽 곡선.
그 곡선들도 이제 마찬가지로 똑같이 n-1번 곱해진 상황일 거고 평행 이동도 이제 똑같을 거예요. 해서 이제 여기 있는 x 값에다가 이제 이런 값들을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입을 해줘야 되죠. 여기 있는 x에다가는 이런 값, 이런 값들을 이제 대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x, 여기 있는 x에다가 각각 이렇게 대입을 해서 식을 정리를 해주면은 중간 단계를 조금 건너뛰었는데 어찌됐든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조금 식이 조금 짧아졌죠. 여기 있는 공통인수를 먼저 묶어냈고요. 이렇게 가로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묶어낸 걸 확인할 수 있고, 안에 있는 거를 계산을 하면은 지워질 건 지워지고 해서 여기까지 이제 식이 정리가 되겠고요. 여기 앞에 있는 곱하기 4 뭐 이런 것들도 밑을 다 2분의 1로 바꿔가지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정리해주면은 다음과 같이 이제 식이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소거되죠. 그래서 분자가 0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값은 이제 0으로 수렴해요. 사실 이 설명을 짧게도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여기 이제 잠깐 지워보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요 점과 요 점을 이제 이렇게 잡고 평행하게 X축과 평행한 기울기들이 이제 이렇게 계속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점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좁아지게 되면. 근데 이제 X축하고 평행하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지금 이 선을 기준으로 이 지수함수하고 이 지수함수가 정확하게 이렇게 좌우 대칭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아냐면은 이 4 같은 경우를 2분의 1에 x-2제곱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은 평행이동 그러니까 뒤집어 가지고 이제 평행이동 시킨 거라서 이제 여기 있는 그래프를 두 칸 밀어 갖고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하고 이 그래프는 지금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은 사실 이 홀수인 경우, 지금 이 경우 있죠. 홀수인 경우 뾰족점에서 얘를 계산하는 경우를 이렇게 바로 여기 0이라고 하는 결론으로 이렇게 스킵해서 건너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짝수인 경우로 한번 봐야 될 건데, 이제 짝수인 경우를 보게 되면은 짝수인 경우가 이제 이 부분에 해당할 겁니다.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제 해당될 건데, 함수가 이제 교체가 돼요. 이제 여기에서 여기로 함수가 넘어가게 되는데, 오른쪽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한 번 더 곱해지고 여기는 한 번 덜 곱해지는 그런 상황이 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함수는 다음과 같이 이게 n번 곱해질 거고요. 여기 있는 함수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한 번 적게 이렇게 곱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 평행이동 같은 경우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n번 가는 반면 얘 같은 경우는 평행이동을 그거보다 한 번 덜한 2n-1번 이런 식으로 이제 평행이동이 된다는 걸 이제 유의해야겠죠. 그러고 나서 이 부분에 대한 함수가 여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한 함수는 이제 여기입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x 값에다가 이 값을 이렇게 대입할 거고, 여기 있는 x 값에다가 이 값을 또 이렇게 대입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공통인수가 아니에요. 지금 얘하고 얘가 이제 똑같은 그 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보다 큰 값으로 묶어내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얘로 묶어내게 되면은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 여기가 하나가 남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 분수 표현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마이너스 2분의 1의 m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냅니다. 이렇게 묶어내는 대신에 여기는 이제 그거의 역수인 마이너스 2분의 1의 역수인 마이너스 2를 하나 곱해줘야 되는데 그 마이너스 2가 여기 있는 마이너스하고 만나서 이렇게 플러스 2로 바뀌었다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부분도 이제 마저 지수 법칙으로 정리를 조금 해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항으로 이제 정리가 되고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이제 똑같죠. 그래서 3 묶어내 가지고 여기 있던 3 이제 이런 식으로 묶어내 갖고 극한에 이제 어떤 수렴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게 되고요. 얘는 이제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ln2로 수렴을 하게 됩니다. 이 값은 이렇게 수렴을 하게 돼서 최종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GEM, 그러니까 짝수에서의 GEM은 다음과 같이 이제 유도가 된다 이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결국 궁극적으로 이것을 만족시키는 어떤 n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n을 찾아야 되는데 n이 짝수에서 한 번, 그 다음에 홀수에서 한 번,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 두 개가 나오게 되고요. 이때 나오는 n1, n2를 가지고 답을 이렇게 둘이 더해주면 돼요. 그래갖고 얘하고 얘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어떻게 계산을 해줘야 되는 겁니까? 했을 때 n 플러스 t하고 n 마이너스 t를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정확하게 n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은, 이 두 수는 지금 현재 자연수가 아니에요.
T가 이제 0보다 큰 어느 정도의 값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자연수보다 약간 크고 자연수보다 약간 작은 값이라서 아까 앞에서 이제 설명을 했죠. 자연수가 아닌 상황에서 gx는 그냥 2 곱하기 f'x를 이제 생각을 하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그냥 2f'x를 이용해 갖고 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문제에서 이제 여기를 이용해야 되는지 여기를 이용해야 되는지는 이 가운데 수가 짝수인지 내지는 가운데 수가 홀수인지에 따라서 이제 상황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아까 구해놨던 거 재활용해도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아까 이게 다 구해놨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기서 여기 위에도 마찬가지죠. 이제 여기 위에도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재활용해주면 돼서요. 뭐 또 수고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n1과 n2를 찾아가지고 요거를 만족하는 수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을 찾아주면 되는데 그 부분까지는 이제 제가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